창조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창조의 첫 아침처럼 경이로 오늘 맞이하고 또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서 아름다운 날을 만들어가고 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성취되는 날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 안에서 저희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인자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고난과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이것을 능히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주께서 우리를 원수에서 보호하시며 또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창세기 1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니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일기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에서 1절과 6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을 보게 되면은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했을 때에 그는 바로 떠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움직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바로 성취되지 아니하고 많은 연단과 지연 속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께서 정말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아마 의구심을 가지지 아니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는 또 낙담하고 또 하나님께 대하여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약속이 지연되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확신을 가지게 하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였다고 하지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환상 중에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환상 중에 하신 말씀이 정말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에 대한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 분별은 바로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볼 때에 그것에 합당한가 합당하지 아니한가를 봐야 되고, 둘째로는 그 이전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또 소명에 대해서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가 없는가를 우리가 살펴야 하고, 또 세 번째로는 환상 중에 말씀이 있을 때에 내 마음에 확신과 평강을 주는가 아닌가를 살펴보면 우리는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관념적인 철학적 개념으로서의 관계가 아닙니다.
파스칼도 빵세에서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철학적 관념이 아니라 이렇게 방패가 되어주시고 지극히 큰 상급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어떤 관념적인 선, 또 진, 미, 이와 같은 관념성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나를 만나주시고 지켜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속성과 모습이 거룩하시고 의로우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시고 또한 그분이 모든 진선미의 가장 완전한 분이시다. 우리들이 이렇게 인지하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들이 이와 같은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 자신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제가 있을 때에 바로 나의 방패가 됐으니 나를 지켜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나와야 됩니다. 또 지극히 큰 상급이니이다 라고 할 때 주께서 내게 상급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구체적 기도가 나올 때에 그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 관계가 깊어집니다. 이것은 구복적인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 깊은 관계 속에 이르게 되는 하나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여쭙니다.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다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렇게 본인이 믿음의 아버지가 되고 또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또 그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그 티끌처럼 그렇게 많아질 것이라고 하셨지만은 그것이 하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상황이었죠. 이때 그는 아뢰입니다. 나에게는 우리 집에서 자라난 낳은 자가 아니고 자라난 엘리 에셀밖에 없습니다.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신 약속을 선포합니다. 여기에서 왜 이러한 과정을 하나님께서 거치신 것일까? 그것은 단번에 약속하시고 단번에 약속을 그날 주신다고 한다고 그럴 때 우리의 입장에서는 속이 시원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영적인 면에서 보면 하나님과 깊이 교제를 나누면서 내가 깊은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이 없게 됩니다. 또 바로 약속이 성취되면 그것으로 인하여 시험에 들게 됩니다. 믿음이 준비되고 인격이 준비된 다음에 약속이 성취되어야 그 약속을 지켜갈 수 있게 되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복이 화가 되는 경우가 많은 경우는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준비되지 않고 또 연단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복을 받을 때에 그것이 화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이 지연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말 내가 약속의 하나님으로 너와 함께 한다는 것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고 믿을 수 있게 해주시는 과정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좌절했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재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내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죠. 그러면서 5절에 이제 이끌고 밖으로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서 이르시되 하늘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됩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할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선 믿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무엇으로 여긴다고 합니까? 의로 여긴다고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는 이렇게 믿음의 관계가 형성되어야 하는 것이죠. 약속이 어떻게 하면 실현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내가 진정으로 믿는 그 믿음이 약속이 성취되는 가장 근본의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그로 인해서 오늘 약속이 성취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그 약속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약속을 저희들이 굳게 믿고 또 기다리며 기도하고 또 우리들이 그 약속 가운데에서 하루하루 우리의 할 바를 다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그 약속을 알며 약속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팔복의 삶은 오늘은 가난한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입니다. 우리가 가난한 마음, 이것이 바로 천국을 누리고 또 우리가 천국을 바라며 사는 삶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현실에서 뒤떨어지고 또 현실에서 우리들이 가난하고 어렵고 환난 중에 살지 아니할까 걱정하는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가난한 마음으로 살게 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임하시며 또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우리를 영적으로나 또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천국을 누리는 삶을 허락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와 같은 삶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루씩 이렇게 완결하십시오. 하루의 시작을 창조의 첫 아침처럼 경이로 맞으십시오. 매 순간 주의 뜻 안에서 지금 여기에 충실하도록 행하십시오. 하루의 끝을 인생의 마지막 밤을 맞듯 마무리하십시오. 용서할 것을 용서하고 용서받을 것을 용서받으며 감사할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를 따라 준비하고 기도로 마무리합니다.